자, 충성TV. 예, 오늘의 요리는 계란 장조림입니다. 지금 계란을 삶아서 까서 지금 이렇게 지금 프라이팬에 계란을 지금 양념을 넣고 졸이고 있습니다. 예, 계란은 삶을 적에 끓고 한 뚜껑을 덮고 한 8분 정도만 하면은 삶아집니다. 그러고 나서 찬물에 헹궈서 껍질을 까서 이렇게 계란을 넣고 양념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주를 조금 넣고요. 굴소스 조금, 참기름, 식용유, 그 다음에 이게 팁을 준다면은 간마늘이나 간생강 이런 걸 넣으면 안 됩니다. 지저분하기 때문에. 후추, 그 다음에 생강 분말, 간마늘이 아닌 분말 간마늘, 아니, 간마늘이 아니고 분말 마늘, 그걸 넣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설탕, 그리고 맛소금 조금 넣고요. 그 다음에 물엿을 조금 넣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불을 켜고 지금 열심히 졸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 맛있는 계란 장조림이 지금 졸이지고 있습니다. 팁을 다시 주자면 마늘, 분말, 생강, 분말, 마늘을 넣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졸이지고 나면은 제가 옆에 지금 고명으로서는 저는 이렇게 지금 당근을 어슷썰기를 하고 청양고추를 조금 이렇게 지금 잘라놨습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넣고요. 자, 이렇게 마지막에 넣고 이렇게 지금 마지리하게 지금 계란 장조림 맛있게 지금 졸이지고 있습니다. 응용을 하자면은 청양고추를 애들은 좀 그거 하니까 뭐 까리고추라든지 뭐 안 넣어도 되고 그렇습니다. 요리는 응용입니다. 예, 충성TV 많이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